자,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킹피스에서 아무튼가 새로 나왔는데 이게 스네이크맨이라고, 이제 만화를 보신 분들이 좀 다들 아실 건데, 이제 스네이크맨은 뭐 스킬이 아니라 이제 고무에서 루피가 사용하는 건데, 이제 기어2 이제 이런 것처럼 스네이크맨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저는 스네이크맨까지는 보지를 못했는데 구하는 법부터 한번 봅시다. 이거 근데 레벨 제한은 있어? 아, 아직은 없어? 오, 그럼 좋네. 빨리 구할 수 있겠다. 실제로 이 루피란다. 여기 무슨 섬이지? 여기 1750 섬인데 마린포드에 와서 이제 졸로 갑니다. 이제 갑시다. 출발. 따다라단단단. 저 씨, 왜 빠르노? 아무나 나도 이거 있지. 자, 여기 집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이 친구한테 퀘스트를 먼저 처음 받습니다. 퀘스트를 받으신 후에 이제 그 다음에는 갑시다. 빨리빨리 넘어가자.
여기야?
뭐야, 여기야? 뭐야? 우와, 여기 위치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이게? 뭐 희한한 데 있네 여기.
아니 그러니까 여기 사막섬 뒤네.
저 앞에가 사막이야. 저 아라비안 궁전같이 돼 있는데요?
네.
아, 오케이. 여기 사막섬 뒤에서 이 친구 뭐야, 다들 어디 갔어?
오, 말걸루타님 위로 가셨어.
우와, 어 그래?
아, 여기 하늘섬이구나.
아, 하늘섬 오는 거야 길이야? 아, 퀘스트 애들 이게 전부 다 캐릭터가 다 바뀐?
아니. 어?
어?
어떻게 갔어?
어디로 갔노? 아, 여기로 빠지면 되구나.
아, 여기?
우와, 중앙에 우와, 우와, 그거 잘못 빠지면 또 그래 되구나.
오, 뭐야? 짜, 짜.
<laughs> 자, 여기서 그 다음에 이제 레드버드. 이거 있는, 그거 아이가, 이거. 앵그리버드 아이가.
앵그리버드.
앵그리버드한테 이제 세 번째로 말 거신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에 어디로 가? 뭐야, 아, 깜짝 놀라. 오씨. 와, 놀래라.
아,
그 다음 또 갑시다. 아, 뭐야, 사막섬이네? 오, 됐어. 아, 여기서 시프트라고 그랬더, 아, 요 안으로 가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이 사막섬으로 오신 다음에, 이제 요 뒤편으로 보면은 시프트라고 여기 있는데, 여기를 이제 소로로 이제 들어가야 됩니다. 소로 안으로 들어가다, 소로 안에 들어가시면, 아, 사진 필요 없다. 이렇게 내가 확대하면 되긴 보이네. 자, 여기서 이 친구한테 이제 말을 걸면 되는데, 이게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서 고무 열매여야지만이 이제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돈 100만원이 필요합니다. 이게 보면은 원래 기어 이거 그 뭐고 통통 튀는 놈 이름 뭐였지? 아까 바운스맨?
바운스맨?
그게 사라지고 이게 이제 추가가 됐다고 얘기하니까 한번 이제 스킬 이제 보도록 합시다. 그렇게 하면 이제 바로 배우는 거 맞지? 보도록 합시다. 아저씨 한번 써봐. 이것도 변, 뭐야, 씨, 놀래라. 뭐야, 뭐가 바뀐 거요? 아, 이 무장색이 이 색깔이 바뀐 건가?
그런 것 같은데.
그치? 오케이. 그럼 첫 번째 스킬부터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원래 기본 스킬이랑, 뭐야? 뭐야? 우와.
추적이네.
어? 추적이야? 다시 한번 써봐요. 우와, 우와. 아, 이런 식으로 한 대 때리는 거구나. 아, 많이 때리는 게 아니고. 오케이, 그럼 두 번째.
우와! 이것도 첫 번째 스킬이랑 똑같은데 용대가리만 나오는 거네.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오, 뭐 있어, 뭐 있어? 세 번째. 뭐야?
난타 같은데?
와, 그래. 고무고무 난타 같네. 이거 원래 만화에서도 이런 모습이야? 만화를 안 봐.
만화이 앞에.
<laughs> 나도 지금 안 봐서 모르겠어. 아, 이거랑 비슷하나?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더 잘 알겠죠? 원피스 좋아하시는 분들. 이게 세 번째였지. 네 번째. 스킬 몇 개 있는지 모르겠네. 뭐야? 뭐야?
플라이.
날 수 있네? 야, 스킬 그것도 원래 나는 게 있는가 보다. 루피가. 이거는 왜 넣어놨지? 원래 나는 거 안 되잖아, 루피.
물리법칙을 나네.
이거 그러면 이제 데미지 한번 봅시다.
실력
아저씨 스탯이 얼마지? 2500.
1500이야?
오케이, 2500에서 이제 한번 때려봅시다. 때려봐요. 5000. 5000? 아, 딱 두 배 들어가네, 데미지가. 두 번째.
잠깐만.
뭐야? 아, 내가? 뭐야? 이거 앨리스 된 사람 옆에 가까이 있으면 앨리스 된 사람이 더 잘 맞네? 아, 이런 치명적인 거를 실수를 하다니. 이 킹피스, 이 멍청이들. 만.
만?
뭐, 이거는 몇 배요? 4배요? 그럼 이제 세 번째 스킬. 마지막 스킬이네, 어차피. 난타? 난타 한번 써봐요.
네.
아, 500, 뭐야? 아, 이거 계속 들어가는 거야. 뭐야, 이거 엄청 세다, 이거.
500 데미지 계속 들어가네.
아, 계속 때리면 계속 들어가는 데미지구나, 500씩. 근데 이거는 총 다 합해서 데미지가 얼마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이거는. 다 상대가 도망갈 수도 있잖아. 이거 속박 걸리는 거 아니지? 아저씨, 그거 한번 맞을 때 도망가봐.
근데
어?
안 움직여지는데?
아, 진짜? 어, 개좋니? 이거 올가미처럼 가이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킹피스 이제 스네이크맨을 다 봤는데, 데미지 면도 나쁘진 않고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아저씨 써보니까 어때요? 아저씨 용용이랑 다 써봤잖아. 열매는 다 써봤는데 이거 어떤 것 같아? 아, 지금 용이 가장 이게 용이 가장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스네이크맨, 이게 2등인 것 같다. 오, 이것도 그래, 나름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 이것도 유도랑 이렇게 다 있으니까. 오케이. 그러면 스네이크맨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혹시라도 킹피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뭐 모르시는 게 있으면은 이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